베드로의 배신의 사건은 베드로를 배신자로 낙인 찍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베드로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둘째로 베드로의 배신의 사건은 인간의 무능함을 깨닫고 기도하여 유능한 성령을 구하는 유능한 제자가 되게 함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베드로와 같이 넘어지고 우리의 무능함이 배신으로 나타날 때마다 이 원리와 레슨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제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런 인간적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도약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지금 배신자로 낙인 찍혀서 낮아지지 않았습니까? 낮아진 베드로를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져서 낮아지는 순간에 우리는 유능해져서 다시 하나님을 구하고 성령을 구하여 유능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